안녕하세요. Fit 일일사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 이제 필라테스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필라테스 자세 운동입니다. 체계적인 운동으로 코어를 탄력 있는 몸으로 만드시면 다이어트와 건강미를 동시에 해결하실 수 있어요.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진영 트레이너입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Saw 동작으로 몸을 뒤틀고 구부리면서 곡선을 그리는 동작을 동시에 한다는 점에 있어서 골반과 견갑골을 안정시키고 척추, 옆구리, 안쪽 허벅지, 햄스트링을 스트레칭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운동 자세를 보시면 다리를 앞쪽으로 뻗은 채 허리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리고 똑바로 앉아 주십니다. 다리에 완전히 힘을 주기 위해서 발 뒤꿈치를 밀어내면서 발을 구부려 주세요. 손바닥을 아래로 해서 팔을 바닥과 평행되게 하기 위해 팔을 양쪽으로 쭉 펴주십니다. 척추 쪽으로 배꼽에 힘을 주어 누르면서 몸을 수직축을 중심으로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숨을 들이마시세요. 이 경우에 어깨뼈 아래서부터 팔을 쭉 뻗어서 손끝까지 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숨을 내쉬고 왼쪽으로 몸을 조금씩 더 돌려주세요. 오른손의 새끼 손가락을 새끼 발가락 쪽으로 최대한 가깝게 가져가기 위해서 왼쪽 다리 위로 훨씬 더 크게 원을 그리면서 몸을 틀어 주셔야 합니다. 그와 동시에 몸의 뒤쪽으로 비스듬히 뻗어있는 왼쪽 팔을 햄스트링에서부터 안쪽으로 돌려주세요. 목의 양쪽은 크게 늘린 상태를 유지하면서 뒤쪽의 팔로 시선을 돌려주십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수직으로 뒤틀린 자세까지 몸을 돌려주세요. 숨을 내쉬고 얼굴은 정면을 향하게 하면서 처음 시작할 때 자세로 돌아오십니다. 이제 반대쪽 방향으로도 반복을 해주시고요. 각각 오 회씩 반복해 주십니다. 네, 주의하실 사항으로서는 척추 쪽으로 단단히 배꼽이 눌러진 상태를 유지시켜 주십니다.
네, 복부를 누르듯이 척추쪽을 향해서 긴장하고 있어야 하는 거죠. 또 엉덩이를 매트에 고정시켜 주십니다. 네, 엉덩이가 흔들려서는 몸의 균형성을 이루기가 어렵죠. 또 이 동작을 하시면서 목을 길게 늘려주세요. 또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어깨를 구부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어깨는 항상 일정하게 곧은 상태를 유지시켜 주셔야 하고요. 다리에 힘이 가는 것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다리에 항상 긴장을 하고 힘을 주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네, 이 Saw 동작의 운동 효과가 높습니다.